우리 모두 언젠가는 나이가 들죠. 근데요, 잘 늙는다는 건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오늘 베스트셀러 내가 살아보니에서 말하는 그 지혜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그냥 오래 사는 거 말고요, 진짜 풍요로운 노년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요.
노후 준비에 대한 이야기 우리 정말 많이 듣잖아요. 뭐 돈, 건강, 보험 이런 것들이요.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불안감을 진짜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? 어쩌면 우리가 진짜 중요한 본질을 놓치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.
보통 우리가 듣는 조언들은요, 재정적인 안정이라던가 정기 건강검진 같은, 말하자면 빙산의 일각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아요. 물론 그거 중요하죠. 하지만 그 물밑에 거대하게 잠겨있는 진짜 문제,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 진짜 두려움에 대해서는 아무도 잘 이야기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진짜 싸워야 할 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거든요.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느낌, 뼈저린 고독감, 그리고 내 존재가 점점 희미해져 가는 것 같은 그 근본적인 두려움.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? 바로 사라짐에 대한 두려움이에요. 자, 이제 이 두려움의 실체를 한번 정면으로 들여다 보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이 다섯 단계를 따라서 한번 쭉 가보려고 합니다. 첫째, 노년의 그 말 못할 두려움을 들여다볼 거고요. 둘째, 우리의 생각의 틀을 확 바꿔볼 겁니다. 셋째, 건강한 불편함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개념을 받아들일 거고요. 넷째, 삶의 목적을 찾아서 외로움을 이기는 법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유산을 남기는 삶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.
자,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잘 늙는다는 건요, 그냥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처리하는 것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. 그보다 먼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진짜 심리적인 장벽들을 정면으로 딱 마주하는 것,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. 생각해 보세요. 은퇴하고 나면 많은 분들이 내가 더 이상 쓸모없나? 하는 그런 생산성 상실감에서 오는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. 이게 첫 번째 도미노예요. 이게 넘어지면 사회에서의 역할 상실이라는 두 번째 도미노가 쓰러지죠. 그러다 보면 삶의 목적까지 흐릿해져요. 결국 이 모든 게 불안과 우울이라는 아주 무거운 결과로 이어지는 정말 멈출 수 없는 도미노 게임처럼 되어버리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나쁜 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? 그 답은요, 바로 우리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, 그 생각의 틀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일종의 혁명에 있습니다.
이 문장 정말 중요합니다. 인간의 가치는 생산성, 즉 내가 뭘 만들어내느냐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냥 내가 지금 여기에 살아있다는 그 사실 자체에 있다는 거죠. 여러분이 숨쉬고 느끼고 살아있는 것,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가치 있다는 뜻입니다. 이게 바로 마인드셋 혁명인데요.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젊을 때는 내 가치는 내가 하는 일에서 나와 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아니, 내 가치는 내 존재 자체에서 나와 라고 바꾸는 겁니다. 또 끝없이 미래를 걱정하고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에 그 에너지를 오늘 하루를 소중하게 사는 데 집중하는 거죠. 남의 인정에 의존하던 자존감이 아니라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존감을 쌓아올리는 것. 이게 바로 엄청난 인식의 전환입니다.
그러니까요, 과거에 대한 후회랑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, 이 두 가지가 우리 정신에너지를 쪼먹는 주범이거든요. 이걸 그냥 놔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아낀 에너지를 어디에 쓰느냐? 바로 풍요롭고 꽉 찬 오늘을 사는 데 쓰는 거죠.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오직 오늘 이 한 걸음뿐이니까요.
자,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? 이런 새로운 마음가짐. 이게 그냥 가만히 앉아서 나는 소중해 라고 생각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아주 적극적인 행동을 필요로 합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노년의 진짜 활력은 아주 의외의 곳에서 나오는데요. 그게 바로 불편함입니다.
서울아산병원 정희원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. 늙었다고 편해지려는 마음이 만악의 근원이다. 와, 좀 세게 들리죠? 근데 이 말의 뜻은 항상 쉽고 편한 길만 찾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실제로는 우리 몸과 마음의 노화를 더 빨리 오게 만든다는 아주 중요한 경고입니다.
그래서 해결책으로 제시하는 게 바로 자발적 불편함이라는 개념이에요. 이게 뭐냐면 일부러 의식적으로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활동을 선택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새로운 걸 배우거나 운동하는 것처럼요. 이런 작지만 건강한 스트레스가 오히려 우리를 더 젊고 더 강하게 유지시켜준다는 거죠.
그럼 이걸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? 자, 아주 간단한 삼 단계 활력 플랜이 있습니다. 첫째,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. 규칙적인 운동으로 근력과 뇌 기능을 지키는 거죠. 둘째, 뇌에 도전을 주는 겁니다. 끊임없이 새로운 걸 배우고 활동하는 거죠. 그리고 셋째, 마음을 차분하게 다스리는 거예요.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마음 챙김 훈련 같은 거요. 몸, 뇌, 마음, 이 세 가지를 함께 관리하는 겁니다.
그런데 말처럼 쉽지가 않죠. 운동이든 공부든 뭔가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려고 하면 가장 큰 장벽이 나타납니다. 그게 바로 불편함이라는 느낌이에요.
운동 시작하면 며칠은 막 온몸이 쑤시고 피곤하잖아요. 바로 그때 아, 그만둘까? 하는 마음이 드는 거죠. 바로 이럴 때 마음 챙김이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. 마음 챙김은 이 불편한 느낌을 아, 아프다, 힘들어 라는 고통으로 해석하는 대신에 음, 그냥 이런 감각이 내 몸에 있구나 하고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해줘요. 이 불편함이 고통이 아니라 그냥 일시적인 감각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 우리는 그 장벽을 훨씬 쉽게 넘어설 수 있게 됩니다. 건강한 습관을 계속 이어갈 힘을 얻게 되는 거죠.
자, 네 번째 단계입니다. 생각의 틀도 바꿨고 자발적 불편함으로 몸의 활력도 채웠어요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노년기의 가장 무서운 적 중 하나인 고립과 싸우려면 여기에 반드시 목적의식이라는 게 더해져야 해요.
삶의 목적이라는 게 그냥 있으면 좋은 액세서리 같은 게 아니에요. 이건 특히 평생 해왔던 직업적인 역할이 끝난 뒤에는 우리를 우울과 불안으로부터 지켜주는 아주 강력한 심리적 방패나 다름없습니다. 외로움을 이기려면요, 정말 적극적으로 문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. 뭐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강좌도 좋고요. 여러 사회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거예요. 이런 사회적 교류가 우리 인지 건강에 있어서는 어떤 약보다도 중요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내가 가진 지혜를 젊은 세대와 나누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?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 단계인데요. 이렇게 새로운 마음가짐, 그리고 활력, 거기에 목적의식까지 더해지면 우리는 이 여정의 마지막이면서도 가장 깊이 있는 부분에 도착하게 됩니다.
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진짜로 깨닫게 되는 순간 신기하게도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. 왜냐하면 더 이상 과거의 의무나 남들의 시선 같은 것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지거든요. 그 족쇄에서 풀러나서 진짜로 중요한 것들, 그러니까 사랑, 소중한 경험, 그리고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그리고 이 자유는 우리 스스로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. 나는 남은 시간 동안 내 인생이라는 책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쓸 것인가? 단순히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게 아니라 내 삶이 과연 어떤 이야기로 기억되게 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죠.
그리고 바로 여기에 핵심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. 당신의 가장 위대한 지혜는 과거의 추억 속에 박제된 게 아니에요. 바로 오늘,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새롭게 쓰여지고 있습니다. 잘 늙는다는 건 결국 수동적으로 시간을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마지막 장을 가장 의미 있게 완성해 나가는 능동적이고 창조적인 과정인 거죠. 여러분의 지혜는 바로 오늘 당신이 만들어가는 그 유산의 가장 단단한 기반이 될 겁니다.